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신부 김설의 아버지 김용석입니다. 오늘 이렇게 누구에게나 아주 소중한 주말 시간인데 이 저희 아이들의 결혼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이 자리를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에게 먼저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문홍기 신랑을 여기까지 이렇게 반듯하게 키워주시고 우리 설이를 따뜻하게 맞아주신 문홍기 신랑의 할아버님과 또 할머님, 아버님과 어머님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아, 나의 사랑하는 설이야, 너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그리고 너의 인생이 이렇게 매일매일 행복으로 가득 차기를 바란다. 나의 사랑하는 설이야, 너는 엄마와 아빠의 자랑이고 너로 인해서 우리는 더 열심히 살아가는 힘의 원천이었다. 울지 마라. <laughs> 너는 내가 만났던 그 아이엠에프의 그 어려운 지경에서도 늘 내 앞에 빨간 머리 애처럼 명랑해서 나의 힘을 덜어주었다. 앞으로 너의 결혼 생활도 그때의 그 모습 그대로 명랑하게 또 무난하게 잘 해나가리라 믿어 의심하지 않는다. 그리고 나의 사위이자 또 나의 사랑하는 아들 홍기야, 내가 미처 설이에게 다해주지 못했던 그 사랑을 이제는 내가 대신해주게 되었구나. 홍기야, 부디 너희 장인과 또 장모같이 할아버님과 할머님처럼 또 아버님과 어머님이 살아가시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는 마음 변하지 말고 늘 서로 존중하고 의지하며 진실하게 살아주기를 바란다.
철이야, 홍기야, 행복이라는 구체적인 거는 누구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선택해서 만들어가는 과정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도록 해라. 알았지? 대답 좀 크게 해라. <laughs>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소중한 자리를 아, 이렇게 오셔서 이 자리를 더욱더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렵게 참석해 주신 한 분 한 분의 건강과 또 가정에 희망이 또 행복이 넘쳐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좋은 말씀 전해주신 신부 아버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신랑과 신부는 오늘 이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고 언제나 한결같은 마음으로 살아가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